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이곳은요, 태양광 랜턴 조립 체험을 하는 부스입니다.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태양광 랜턴을 조립해서 에너지 빈곤 국가에 기부하는 아주 좋은 체험을 하는 곳인데요. 시민 여러분들이 벌써부터 열심히 조립 체험을 하고 계세요. 그럼 들어가서 제가 시민 여러분들 직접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빈곤국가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빛이나 랜턴 같은 게 너무 소중한 자원이 될 것 같아서 그 아이들이 뭔가 랜턴으로 일도 잘 하고 책도 잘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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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암흑체험관인데요. 누군가에겐 하루 체험일 수 있지만 어떤 이에겐 또 이 일상이 될 수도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얼마나 불편하신지 얼마나 힘드신지 체험해 봐야 또 좀 이따가 우리가 랜턴을 열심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들어오시죠. 와, 이 정도라고? 이 정도라고? 저 안녕하세요. 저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저 개그맨 김재호고요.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지금 그 아프리카는 저녁 여섯 시만 돼도 거의 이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일상에서는 조금 상상하기 힘든 그런 환경이라서 되게 직접적으로 체험해보니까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 빛이 없는 암흑 체험 부스를 정말 짧은 시간 체험해 봤는데 너무 답답하고 너무 힘든 시간이었어요. 이런 일상이 매일 반복되는 우리 에너지 빈곤 국가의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 주시면 우리가 이 친구들한테 또 이분들한테 빛을 선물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네, 평소에는 라이딩을 그냥 이제 취미로만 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오늘은 이렇게 에너지 빈곤 국가에 뭔가 태양광 랜턴을 통해서 또 이런 기부 모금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라이딩이라서 조금 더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우리 후원자님이 직접 가보셨으니까 이 태양광 램프에 대한 그 소중함을 더 절실하게 아실 것 같아요. 많은 분들한테 태양광 랜턴의 필요성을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이제 저희가 가정 방문을 했어요. 이제 저녁 식사를 하는 그런 가정 방문이었는데 집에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저 실제로 여기에서 만들어진 이 태양광 랜턴에 의지를 해서 정말로 그 여덟 식구가 사는데 그렇게 다 같이 그 랜턴에 의지해서 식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이고야.
근데 또 그게 되게 의미가 있고 감동적이었다고 이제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 그 사진을 봤어요.
네. 네.
근데 정말 그 불 하나에 의지해서 그 여덟 식구가 모여서 정말 눈빛만 보면서 식사를 하는 그런 게 담겨 있더라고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실제로 이 랜턴이 거기에서는 정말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해외 에너지 빈곤 국가를 위해 달린다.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에너지 빈곤 국가의 태양광 랜턴을 전달합니다. 에너지가 희망이 되고 에너지 나눔의 장이 열리는 이곳. 여기는 에너지 나눔 대축제입니다.